궁안의 조용한 발소리, 여리의 눈빛, 그리고 윤갑이 등장하는 그 순간 무당의 운명을 거부한 여리, 죽은 줄 알았던 첫사랑 윤갑의 몸을 지배한 이무기 강철이, 왕실을 덮치는 미스터리한 원혼 팔척귀까지. 판타지 사극인데 이상하게 되게 현실 같고 왠지 내 얘기 같은 거예요. 사랑인데 아프고 운명인데 두렵고 보고 싶지만 도망치고 싶기도 한 감정들. 그걸 여리가 너무 잘 보여줘서 우린 자꾸 윤갑을 믿고 싶은데 또 믿으면 안 될 것 같고 딱 두 회 만에 마음을 훅 그냥 통째로 끌고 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 화, 진짜 그 혼들이 깨어나는 시간이에요. 윤갑이는 살아있는 거야? 강철이가 연기하는 거야? 오늘은 여러분이 드라마 보면서 어? 그게 뭐지? 싶었던 포인트들 제가 대신 뜯어보고 뇌피셜까지 한가득 들고 왔어요. 지난 회차 조용히 터졌던 그 복선들 우리 같이 떠올려봐요. 여리는 지금 자기가 예전에 봉인한 강철이를 다시 마주하게 된 거죠. 아직 완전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예요. 근데 중요한 건 강철이가 빙의한 윤갑이 가끔 윤갑 같다는 거예요. 원래는 허약한 백면 서생인데 왕의 개혁 정책을 떠받치는 거의 유일한 충신이었잖아요. 근데 궁궐로 향하던 길에 죽고 그 틈에 강철이가 몸을 훔쳐탄 거고요. 근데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건 강철이가 점점 윤갑처럼 말하고 윤갑처럼 여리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 그게 진짜 연기일까? 아니면 윤갑의 혼이 아직 살아있어서 강철이를 밀어내고 있는 걸까? 여기부터 삼 화의 대혼란이 시작됩니다. 예고편의 충격 장면. 봉제단에서 윤갑의 혼이 깨어난다? 진짜 이번 삼 화 예고편을 보면요. 여리가 굿판에서 경기석을 들고 기도하는데 윤갑의 목소리로 여리야 하는 거 나오죠? 근데 그 순간 왕이 나타나요. 근데 눈빛이 사람 눈빛이 아니에요. 이게 뭘 뜻하냐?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윤갑은 죽고 몸만 남았고 강철이가 그 몸을 썼다. 그 구조가 깨지는 거예요. 혹시 윤갑의 혼이 살아있다면? 그렇다면 여리는 강철이 속에서 윤갑을 다시 만나는 거예요. 그 순간 여리가 눈물을 흘릴지 칼을 들지, 이건 우리 모두가 제일 궁금한 포인트 아닐까요? 추측을 한번 해볼까요? 윤갑, 혹시 귀궁의 후손이었다? 진짜 이건 완전 소름인데요. 겉보기엔 약골 백면서생인데 왜 왕이 그토록 신뢰했을까? 왜 정적들이 유독 그를 제거하려 했을까? 이유가 있어요. 그가 귀궁의 피를 이은 마지막 후손일지도 모른다는 거예요. 즉 이무기든 팔척귀든 다시 봉인할 수 있는 자. 여리의 굿이 효과가 있었던 것도 윤갑의 혼이 아직 살아있었던 것도 전부 그 피 때문이라면? 심지어 강철이조차 그걸 모르고 그 몸을 빌렸던 거라면? 운명의 장난도 이런 장난이 있나요? 추측 두 번째, 왕. 이미 팔척귀에게 먹혔다? 무서운 가능성이에요. 우리가 알고 있는 팔척귀, 원자한테 붙어있던 귀신이었잖아요. 근데 진짜는요, 선왕, 원자, 그리고 왕 이정, 왕가를 따라 움직이는 저주의 악귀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그걸 막기 위해서 윤갑이 희생됐고 여리는 다시 신기로 싸워야 하는 상황으로 떠밀린 거고요. 왕이 여리를 죽이려는 듯한 그 눈빛, 그건 왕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정말로 이번 드라마 제목처럼 귀신이 깃든 궁, 귀궁이 돼버린 거죠. 그럼 우리 여기서 잠깐 정리해볼까요? 윤갑의 혼이 진짜 깨어난다면 여리는 강철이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? 아니면 윤갑을 살리려 할까? 그리고 왕의 정체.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왕은 과연 정말 왕이 맞는 걸까요? 여리가 다시 문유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이 복잡한 서사는 여리의 성장담이자 동시에 윤갑의 귀환 서사로 흘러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우리 한번 추측해봐요.